요거는 좀 복사하시면 되거든요, 그냥. 어디 갔냐? MUI palette keys가 있어요. 이렇게 이루어진 게 있어. 이렇게 있어서 원래 Background, common, error, gray, 뭐 info 해가지고 그 테마의 키예요, 그냥. 왜 우리 그 theme custom 보면은 primary 있고 secondary 있고 success, warning, 뭐 에러 이런 식으로 빨간색, 주황색, 뭐 파란색, 초록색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거 말하는 거야, 그냥. 그래서 얘를 좀 잘라내게 해가지고, 아, 잘라내기? 그래, export default function root theme. 아, 그래, 그렇게 하자. 여기다 넣을 거야, 이렇게. Root theme. 뭐? 얘는 필요 없어. 그래서 여기다 뭐라고 써줄 거냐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복사하시면 돼요. 이거 굳이 따라 칠 필요 없죠. React, 어, 잠깐만, 이게 없잖아. 이거 네. React 점 use effect 가지고 const document 점 query select, 아까 잠깐 봤던 거 있죠? Query select 하나 지정해놓고 얘는 effect니까 여기 에러 하나 추가해주고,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반복문 돌릴 거예요. 여기서 이거 어디 있냐? Keys for each palette key라고 할 거고요. console 점 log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 콘솔? 잠깐만, 지금 실행이 안 됐겠지? 어. 여기 page JS에서 theme을 root theme 이라고 할 거고요.
다시 맨 밑에 테마 불러왔던 거를 이렇게 바꿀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변경해주면은 방금 전에 바꿔놓은 theme에서 root theme으로 바꿨잖아요. 얘를 읽어드린단 말이야. 그러면 root theme이 줘야 되는 거는 return 주면 돼. 잠깐만, 이상이 있나? 이렇게 되네. 그러면 어, 아니다. 여기서 봐야겠다. 네, 보이죠? 쭉 한 바퀴 도는 거. 근데 잠깐만, background 총 두 번 돌았네. Background부터 warning까지 위에다 설정해 놓은 거. Background부터 warning까지 총 두 번 돌았네. 두 번이 맞아? 어, 두 번 맞는 것 같아. 위에 뭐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우선 얘가 실행됐다까지는 알아낸 거잖아요. Const theme color 에 보면은 팔레트가 있어. 여기다가는 뭐냐, palette key 넣어줘야 돼. 이렇게. 그럼 이제 테마가 이놈이고 팔레트는 그 속성 이렇게 다 들어있는 건데 여기다가 하나씩 집어넣는 거야. For each니까 개수만큼. For const key 가지고 in theme color. 그래서 여기서 키를 뽑아내 보면은 console.log key 이렇게 뽑아내 보면 이렇게 출력이 돼요. 아까는 없었던 게 나오지. 아까는 그 여기 위에 palette keys가 보였다면 그 내부에 있는 키를 뽑아낸 거예요. 그래서 보면 main, light, dark, contrast, text 이렇게 나오잖아요. 뭔지 알겠죠? 점 해서 썼던 거 아까 primary 점 main, primary 점 light 해서 썼었잖아요. 거기까지 접근한 거예요 지금.
됐나? 어, 맞아. 그러면 이제 하나씩 여기 이 키로 들어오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확인했던 게 console 점 log select key 이렇게 봤었죠. 어? Length select key. 응? 상관없는데? 아, 그래, 그래, 맞다. 이러면 어? 얘는 안 나왔는데? 어디다 썼지? 이렇게 하면 얘도 나올까? 그러면 너무 많이 반복되는 거 아닌가? 아니, 왜? 아, theme color. 이거 했었지? 그지? 이게 맞지? Primary, secondary. 얘는 왜 disable 되어 거지? 아, 그래, 이거 이유가 있다. 잠깐 죽여놓고 그 여기 page JS에서 theme이라고 했는데 얘는 여전히 theme이어야지. 그래서 const theme root theme 이렇게 써줘야 될 거야, 아마. 그래야 여기 오류 같은 거 안 나. 아까 전엔 오류 메시지를 놔놨잖아요. 어. 얘 때문이야. 여기다 바로 쓰면 안 돼. 어, 그냥 바로 쓰면 안 되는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얘. 별로 중요하지 않아. 그 다음에 이거 잠깐 죽여놓고, 아, 키도 눈으로 봤잖아. 그러면 뭐가 가능하냐면, 아, 어디 갔냐. 이건 복사 좀 해볼게요.
이거 뭔지 몰라도 돼. 진짜 몰라도 돼, 이거. 여기 그 키, 이것만 접근할 수 있으면 돼. 그 해당 키를 가지고서 여기다 넣어주면은 이거 뭐야? mui color 아까 전에 변수화해서 썼던 그 모양이죠. 이렇게 하면 쓸 수 있어가 끝이에요, 그냥. 그래서 여기 palette key는 뭐냐면 얘네 말하는 거고 여기 말하는 키는 뭐냐면 그 안쪽에 그 main light dark contrast test 이거 말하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 여기에 뭐가 생기냐면 잠깐만, 출발 어디 갔지? 적용해 놓은 게 root return theme 해놨고 적용해놨고 r style을 set property 해놨고 여기서 바꾼 거는 얘고 root theme이 맞고. 아, 됐다. 지금 보면은 어? 위 색깔 어디 갔지? 지금 이게 보면 다 그 Tailwind 색깔, 뭐 Tailwind 속성들이잖아요. 여기서 쓸 수 있게끔 지금 변수화해서 뽑아내는 과정이거든요. 아, 씨, 잠시만. 네. 그냥 한번 써볼까? 어디 갔냐? 아, 보여줄 만한 거.
Content 요 감싸는 거에다가 지금 보면은 여기 그 Tailwind 작업만 해놨었죠. 요 끝에다 해놓을게요. 색깔 그냥 바꿔보자. TW text 해서 여기다가 원래 red 이러면은 색깔 바뀌는 거였잖아요. 어? Which col? 얘 때문인가 보다. 설마? 아, 이놈 때문이야. 이놈 때문이야. 얘 때문이야. 그러면 생길 거야. 아니, 뭐야? 어? Theme key in theme color object. 뭐야? 이 for문 좀 이상한데? 아, 이 멍청이네. 여기 이렇게 바꿔야 돼. 그러면 될걸? 됐다. 반복문을 잘못 돌리고 있었어, 그냥. 여기 보면은 HTML에 MUI 컬러 싹 다 뽑아와가지고 쓸 수 있게 됐어요. 여기 보면 이 색깔들 다 쓸 수 있어, 그냥. Tailwind에다가 이렇게 치면은 이제 다 알아먹는다는 거야. 아까 전에 여기 테마에다가 이런 식으로 불러오기를 했었잖아요. 이거 하기 싫어가지고. 그러니까 얘는 그냥 복붙해서 쓰면 되는 애가 맞아요. 그러니까 굳이 막 만들어서 쓰는 애가 아니라. 그러면 이제 이런 일이 가능해지는 거죠. 얘가 red잖아요. 어, 뭐 해볼까? X에 보면 이런 거 있지. mui color success main. 나는 만든 적이 없는 변수란 말이야, 이거. 그죠? CSS 변수인데 만든 적이 없잖아. 아, box color 이렇게 해놨나? 얘가 먹고 있는 거구나, 지금. 얘를 잠깐 죽여보자.
얘는 여전히 박스인데 색깔은 얘가 정해. 이 위에 있는 li가 정해. 일단 red에서 저장하면 뭐가 나와? Red 나오죠. 근데 여기다가 어떻게 하면 돼? 방금 전에 뽑아낸 그 MUI 컬러들 적용하면 이거 먹어. 이렇게. 좀 그럴듯한 거 없나? Right, warning main. 이렇게 바꿔버릴 수 있어요. 근데 요거 좀 좋아. 원래는 customizing 가능해졌으니까 뭐 이런 이제 hexa code 같은 거 내 마음대로 color picker에서 골라서 막 한단 말이야. 근데 그러다 보면은 이게 또 막 중구난방이야. 왜냐면 이게 main light dark contrast text가 이게 괜히 나온 게 아니라 그냥 조합이 좋아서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아, 박스를 굳이 안 써도 되잖아, 그럼 이거. 박스? 그럼 왜 이 박스 이거 왜 써? 아, 이렇게 해도 되겠지? 어, 됐어. 방금 한 거는 뭔지 하나도 몰라도 되고요. 그냥 복붙만 해서 갖다 써먹으면 돼요. 요게 결국엔 뭐 하는 거냐면 MUI 테마 색깔들 있죠. 여기서 이제 대표적으로 쓰는 색깔들. mui theme color라고 하는데 이걸 이 색깔 컬러를 색상 컬러들을 CSS에서 수 있도록 이걸 CSS 변수화 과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했던 거에 조금 더 어려운 버전이야. CSS 변수화 했던 거 있죠. 그 root에다가 심어버린 거. 그걸 MUI에서 뽑아내서 거기다 집어넣은 거야, 그냥. 이것도 하나 올려드릴게요.